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 이렇게 잘라서 봐야 돼. 여러분 보여요? 아, 그래도 다행히 글씨 좀 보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눈이 아프긴 해요. 영광의 100시간. 아, 여러분들 연장근무가 누적 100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세 자리 찍어버렸다. 미쳤다. 자, 우선은 슈퍼사스가 개조가 되면서 일러스트가 좀 많이 바뀌었죠? 눈이 좀 죽은 눈인 것 같아요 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듣고 보니까 좀 그런 것도 같아요. 자, 그래서 1번 스킬이 소죽창 저격 스킬인데 선쿨 5초에 쏠 수 있고 충전이 가능한, 이거 따로 선쿨타임 준다거나 이런 말은 없었죠. 능력치에서 화력은 우선 모드 1에서 8이나 오르네요. 명중 7 올라가고 사속 1 올라가고 땡사속이 40이야? 모드 1에서? 화력 123에? 응? 나쁘진 않은데 2번 스킬만 괜찮다면 뭐 실전 투입 쌉 가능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예전에 크스브크처럼. 크스브크 1번 스킬도 겁나 구린데 2번 스킬이 살렸잖아요. 그거처럼 또 혹시 몰라 해서 기대를 품으며 2번 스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후속 저격. 목표 제거로 적을 처치하지 못했을 경우 일반 사격이 강화되어 해당 목표에게 필중으로 1.0의 피해를 준다. 치명타 가능이고 적 장갑을 계산해요. 치명타 가능이니까 그냥 뭐 필중이 가능한 일반 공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충전 횟수만큼 발사하거나 해당 목표가 사망 시 강화가 해제된다. 이거는 제 생각인데 요정 좀 센 거 쓰는 사람은 저격 쏘면은 몹이 죽을 거예요. 그렇다고 요정을 약한 걸 쓰자니 제대가 그냥 전체적으로 약해져요. 딜레마가 하나 있네. 그러니까 저거 보겠다고 요정이나 애들을 약하게 쓰기엔 좀 그렇잖아요. 자, 그리고 더 있습니다. 아래. 별개로 일반 사격과 스킬은 체력이 50% 이하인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10% 상승한다. 저건 이제 패시브, 예, 뭐 2번 스킬이 패시브긴 한데 좀 두 개로 나눠놨네요. 1번 스킬에 대하여 킬을 냈느냐 못 냈느냐로 해서 패시브 하나, 그리고 일반 사격이란 스킬이 체력 50% 이하인 몹한테는 피해량이 10% 상승한다 해서 1.1배 된다. 이거 <laughs> 난감하네. 아, 그리고 전장에도 화력 달아놨어.
지금 제 평으로는요, 이게 모드 3 현재 화면에 보이는 거 사속이 40에 화력 125 스탯에다가 이제 개조잖아요. 그래서 서약을 해놓으면 호감도가 200까지 가능해요. 해서 호감도 빨로 올릴 수 있는 스탯이 꽤 되고, 전장에 이제 optical 전장에 화력 10 달아놓은 건데 10이나 있잖아요. 그래서 사속 화력 부분에서는 어마어마합니다. 단지 네, 저격 스킬 이게 관건인데, 일반 이사속 권총 스톰 이라이플 제대, 그러니까 화력랍 제대에다가 배치를 해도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하자면 이래요. 개조를 하는데 이제 저격 스킬이 체력 가장 많은 적한테 박히게끔 되는데, 이거를 그냥 선쿨 끝나자마자 바로 쏘면 안 되고 충전을 최대한 해주고 5회 충전까지 가능하거든요. 해주고 써가지고 몹이 안 죽으면 이제 일반 사격이 강화가 되는 거예요. 충전해놓은 만큼. 그러니까 5stack 강화해놓고 5충전해놓고 쏠 거니까 평타가 5번 5개까지 강화가 되는 건데, 그리고 이 강화가 됐다고도 하는데 이것도 또 뭐냐면은 강화되는 건 참 좋아요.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가져갈 건 필중밖에 없다는 거. 왜냐면은 데미지가 1.0배 피해인데 치명타 가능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그래서 그냥 필중 5발이 그러니까 충전한 만큼 필중으로 공격을 박을 수 있다 이건데, 저격 이후에 조건부로 안 죽었을 때 산발이 점프 뛸 때까지 스택 쌓다가 키면 좋지 않을까요? 그쵸. 이제 이거 죽창 1번 스킬이 필중이에요. 스킬 이렇게 저격으로 박는 거라 필중이고, 2번 스킬에 이제 이렇게 또 필중 효과를 부여를 해주니까 충전한 만큼 산발이 카운터 쌉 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해요? 그거 산발이 카운터로 쓸 수 있겠네요. 그거는 제가 확실히 확정해드릴게요. 네, 가능해요. 자, 그래서 제 평가는 이래요. 스탯이 깡패다. 그래서 일반 제대에다가 무난히 넣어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일반 잡몹 잡을 때는, 그러니까 산발이 같은 특수한 몹이 아닌 경우에 충전 안하고 그냥 이거 그러니까 충전 스택 안 쌓고 쏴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1초 조준하고 저격을 쏘잖아요. 그 다음에 바로 평타가 나가거든요. 바로 평타거든요. 그래서 1초 정도는 딜 로스가 있어도 이게 상관이 없어요. 바로 쏘면 되니까, 나가니까. 그래서 잡몹전 때는 그냥 충전하지 말고 쏘고, 좀 센 거 있으면은 그때.
충전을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진짜로 NTW랑 같이 쓰라는 건가? 벌써 태호가 관짝에서 나와서 둘이 같이 들어가는 상상이 돼요, 슈사스랑. 자, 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슈사스 간단하게 봐봤고요. 저도 방금 본 거라. 이거는 중상. 아, 커엽다. 커엽. 이거는 기본이었습니다. 야, 기본 치워! 중상이 낫다. 어떤가요, 여러분? 중상 마음에 들지 않아요? 아, 그리고 SD 보면은 이랬던 애가 저렇게 되니까 무슨 일이 있었니, 친구야. 아, 이거 아무리 봐도 고에피 뭐 상대하라고 만든 거 맞는 거 같은데, 설계가. 아, 아까 그 15시간 연장 꽂으셨잖아요. 호크님이 콘 하나 만들어 오셨네요. <laughs> 1대 매니저님 반말하는 거 거의 보기 힘들거든요. <laughs> 야, 나와봐요. 화 안 날게. <laughs> 반말, 존칭. <laughs> 이거는 2대 매니저님이 현재 바로 찍어서 올리신 사진입니다. 전투 매니저들이에요. 우리 전투 매니저들이 항상 보고 계시답니다, 여러분. 충전 안 하고 쐈을 때 뭐 한 5타까지 그냥 필중 부여 줬으면은 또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라서 이게 5타도 엄청 빨리 끝날 거거든요. 다섯 방 때리는 것도 잡몹한테 필중 때려봤잔데 솔직히 말하면은 야간전 아닌 이상이랑 뭐 삼발이 같이 막 회피 2000% 켜는 그런 애들 아닌 이상. 애초에 미역 파세 스톰 제대에다가 라이플 넣으면은 라이플 명중이 기본 150, 160을 넘어가요. 너무 높아요. 그래가지고 야간전 간다 치면은 90% 깎이니까 뭐 그런다 치는데.
우중 튼튼.